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 아, 그렇지. 진짜 약간 더.
저는 원래 이쁘죠. <laughs> 별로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될 만큼 옷들을 너무 척척 잘 해다 주셔갖고요. 태어나서 제가 이런 옷을 입어볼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? 맨날 넓은 통바지에 <laughs> 그런 것만 입을 거라고 생각했지.
뒤로 와봐. 그렇지, 거기서. 그렇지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약간 내 쪽으로 몸을. 그렇지.
아니, 저는 되게 적응 안 되고요. 이거 나 맞아요? 아이스타 시청자 여러분, 코트 신지가 1,000만 원을 들여 성형수술을 하고 <laughs> 그게 아니라 너무 저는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너무 고맙죠.
그냥 이렇게 쫙 당긴다는 거지. 지금 또 몸이 이렇게 갔어, 지금. 오른손 뒤로 내려, 왼손. 좋아. 오케이, 하나, 둘. 계속 움직여, 편하게, 너. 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. 그냥 편하게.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주면 되지.
원래 원장님이 말이 좀 없으세요.
턱 잘라야
<laughs> 뭐 질문하면요, 이러고 말아요, 그냥.
내가 있는데 또 딱 갖고 오는 거 막 이거
아니야.
아니야, 오빠가 제일 못해, 진짜로.
들어봐라. 그냥 그런 거예요.
나?
오빠가 제일 못한다기보다 어색해.
안 하는 거지.
이게 음악이 다구나. 그래서 딱 그다음 뭐 헤비메탈
자기한테 맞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
저 휴지 좀.
제 이미지라고 좀 안 맞아가지고요. 강렬하고, 예? 이렇게 막 싸우고 막 누구 죽일 것 같고 막 화난 그런 표정인데 그런 표정이 절대 나올 수가 없는.
우리나라 틀린 거.
아니요, 우리나라 안 살아요.
이 안을 보시면 정말 충격적인 그 무언가가 여러분들께 최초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렇지.
그게 아니라 그 사진 보면 사람들이 다 그럴걸요? 제가 왜 벗었을까? <laughs>
오케이. 됐어.
이렇게 맞아본 적은 없고요. 타박상 정도요? 아니, 왜 맞은지 아세요? 아, 길 가다가요. 아니, 길 가다가요.
해, 괜찮아.
길 가고 있는데, 어느 깡패들이 와가지고요. 중학교 때요. 오토바이 내리더니 때렸어요. 아니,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하여튼, 이건 멍이 아니라 점인데요? <laughs>
그렇지. 됐어.
진짜 불쌍하다. <laughs>
네? 일단은.
이 정도면 해도 한
복싱 선수 같지 않습니까?
아. 그렇지. 아, 좋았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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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풀지 마.